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세 개의 원이 이동하면서 좌우 경계에서 반사를 합니다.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생성자 함수를 사용해서 서로 다른 객체 세 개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때 전달하는 인수의 개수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 인수가 없죠. 두 번째 객체를 생성할 때는 네 개, 세 번째 객체를 생성할 때는 다섯 개의 인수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생성자 함수를 보시면 음, 다섯 개의 파라메타가 있고 각각 기본값으로 초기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씨원 객체를 생성할 때 생성자 함수에 전달하는 인수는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기본값으로 설정을 합니다. 즉 C는 음, 원의 색상 중에 알지비 중에 red 색상을 의미하죠. 그리고 엑스와이는 좌표값, D는 크기, 그리고 velocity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각각 기본값으로 어, 설정되어서 씨원 첫 번째 객체가 생성이 됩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네 개의 인수가 전달되죠. 그러면 기본값 대신 네 개의 값으로 갱신이 됩니다. 그러면 엑스와이 좌표값도 다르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크기도 달라집니다. 살짝 커졌습니다. velocity 속도는 동일합니다. 해서 첫 번째 객체와 두 번째 객체는 속도가 동일하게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객체를 생성할 때는 다섯 개의 인수가 전달되고 다섯 개의 파라미터 값이 모두 갱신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velocity는 삼이 되죠. 속도가 제일 빠른 객체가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move와 display method는 이전 예제, 예제에서 설명드렸듯이 원을 표시하고 그리고 이동과 반사를 하는 method입니다. 음, 예전에 비슷한 음, 코드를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예전에는 동일한 method를 호출할 때 음, 기본값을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 예제에서는 method 대신 생성자 함수에서 인수값을, 인수의 개수를 다르게 설정하더라도 처리할 수 있도록 기본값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 예제의 코드와 설명 참조하시기 바랍니다.